자, 3강 <laughs> 최대한 말 줄이겠습니다. 아, 진짜 말 너무 많. 예. 미친놈이네. 3강이라고 또 여전히 지난번 강의가 파트 1이었고요. 파트 2로 요렇게 그냥 네이밍 하겠습니다. 예, 하고 수열의 극한 이론, 샌드위치 이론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극한 이론 파트 2 두 번째로 요렇게. 아이씨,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참. 죄송합니다. 이거는 색깔이 이걸로 픽스가 돼 있어야 돼가지고요. 예. 참 안 되네요. 자, 그래서 수열의 극한 이론, 첫 번째 이론, theorem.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알파 2고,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베타 2면, 이면 하면 안 됩니다. 에이, 죄송해요. 조건이 하나 더 있죠. 세 개 있어야 돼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베타. 그 다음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n에 대해 an이 bn보다 작다이면, 여기까지가 p이면 되게 됩니다. 이건 좀 단순한 얘기인데, 근데 입으로 제가 조금 어렵게 꼬았어요. 여기에다가 같거나 작다 이렇게 할 것 같으면은 되게 쉬운데, 입으로 이렇게 꼬았습니다. 예, 이면은 limit, 그래서 알파는 결론은 <laughs> 아씨, 왜 이렇게 못 적지? 베타이다. 여기에는 등호가 붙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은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수열 an을 갖다가 an이라는 수열을 n분의 1, 2n분의 1, 2n분의 1이라고 둬볼게요. 요렇게요. 그 다음에 limit bn이라고 하는 수열을 갖다가 n분의 1이라고 둬볼게요. 그래서 얘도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an은 어디로 간다? 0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n이 무한대로 가면은 bn도 0으로 갑니다.
죄송합니다. N이 무한대로 가면은 bn도 0으로 갑니다. 예. 그래서 그렇지만 요거는 모든 자연수의 n에 대해서 항상 an은 bn보다 작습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거나 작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0으로 간다, 이렇게 수렴한다라는 거 알았으니까. 되셨어요? 왜냐하면 극한값 얘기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즉 0이라고 해서 정확한 0이 아니라 0에 다가간다라는 뜻이니까요. 되셨어요? 요걸 갖다가 지금 일부러 이렇게 쓴 이유는 샌드위치 이론에서도 동일한 짓이에요. 수투를 갖다가 근데 저랑 하셨으면은 또 아실 거지만은 샌드위치 이론에서도 수열의 샌드위치 이론에서도 동일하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샌드위치 theorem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수열, 그래서 CN이 항상 뭐 A, B, C로 갈까요? AN보다 항상 CN이 BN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알파이면, 그죠? 그러면은 limit 중간에 끼어 있는 놈, 즉 CN, n이 무한대로 갈 때 CN은 얼마다? 알파이다. 요게 샌드위치 이론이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구분 지은 게 여기에서도 보통 쉽게 하려면은 여기에다가 는 붙이면 쉽습니다. 왜냐면은 증명 같은 경우는 증명은 아니지만은 얘기를 하자면은 즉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 보다 는이 붙어 있다라면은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cn 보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n 요런 관계가 성립해야 되고, 얘는 알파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cn은 같거나 작다 뭐보다 알파, 즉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cn은 알파다. 요렇게 결론 내리시기에 아무 문제가 없을 거예요. 등호가 붙어 있다라면. 그렇지만 이 등호가 안 붙어 있기 때문에, 그죠? 요 등호가 요렇게 안 붙어 있게 되면은 여기에서 살짝 멘붕 오죠. 알파보다 크고 알파보다 작은 게 어디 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알파에 다가간다. 즉, 이 알파는 정확한 알파가 아니라 알파에 굉장히 가까운 숫자입니다. 즉, 알파에 굉장히 가까운 숫자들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얘도 알파에 굉장히 가까운 숫자일 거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등비수열의 수렴과 발산에 대해서만 다음 강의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